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닉네임 추천을 해볼 건데요. 네, 닉네임은요. 네, 닉네임 추천. 이거 보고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1번은 아리, 아리. 2번 꼬꼬, 꼬마, 달팽이. 3번 난쟁이. 4번 헬로키티. 5번 미키마우스. 뚱이, 샤넬. 8번 포도, 또 5번 애플, 민트. 네, 이건 저 출처고요. 네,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제가 샤워를 해서 내 머리를 다 한 중이라. 닉네임 추천 1번 아리, 2번 꼬꼬마 달팽이, 3번 난쟁이, 4번 헬로키티, 5번 미키마우스, 6번 뚱이, 7번 샤넬, 8번 포도, 9번 애플민트입니다. 네, 이거 보고 따라해주세요. 제발요. 네, 그리고요. 네, 이거 보고 안 따라해주시면 제가 신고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내일 제주도를 가요. 네, 그래서 오늘은 많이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침대도 있으니까. 근데 저 침대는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불, 불, 그리고요. 초점이 잘 안 맞춰지지. 요거는 보일러입니다. 컴퓨터 보일러. 이렇게 제가 정지를 해놨고요. 요거는 목욕, 요건 난방, 요거는 난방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깜짝아. 네. 이렇게. 그러면 뽀로로였나? 뽀로로였습니다. 죄송합니다.